부산에서 한 두 시간 정도 차로 운전을 해왔고요. 지금 온 곳은 경남 고성입니다. 여기 처음으로 지금 온 장소는 고성 장산숲이라는 곳인데요. 오, 오는 길 보니까 되게 완전 좀 시골 그런 마을 안에 있는 그렇게 규모가 크지 않은 숲인 것 같아요. 한번 둘러보도록 할게요.
어, 여기 지금 가운데에 있는 정자에 와서 좀 앉아서 쉬는 중인데, 오늘 날씨가 일단 뭐 흐리고 바람이 좀 많이 부는데 그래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여기에 있는 숲들하고 이 날씨가 뭔가 좀 잘 어울리고 뭐 기분도 되게 상쾌하고 좋네요. 그렇게 크지 않은 규모지만 사람이 오히려 적거든요. 주말에 왔는데도 사람도 별로 없고 조용히 앉아서 나무까지 흔들리는 거 보고 힐링하기 좋은 그런 곳인 것 같아요. 어, 저는 장산숲이 지금 제가 둘러본 여기만 말을 하는 줄 알았는데 이 전체가 장산숲이네요. 저쪽에도 한번 가볼만 할 것 같아서 그렇게 멀지 않거든요. 지금 여기서도 보이거든요, 여기가. 그래서 산책 삼아 걸어서 한번 이쪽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응? 이놈 새끼들! 진정해, 진정해. 저기가 이제 허시고가라고 적혀져 있는 쪽이 입구 같은데 어, 닫혀 있네요. 들어가 볼 수는 없을 것 같고 뭐 개인 사유지인가 봐요. 뭐 요 정도까지 보고 다음 장소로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지금 도착한 곳은 송학동 고분군이라는 곳이고요. 여기도 뭐 이 동네에서 나름 유명한 곳 같아요. 그래서 한번 여기도 둘러보고 슬슬 출출해져서 여기 둘러보고 난 다음에 점심을 좀 먹어야 될 것 같네요.
어, 여기가 보니까 그냥 일반적인 고분군 이런 느낌도 있긴 한데, 고성에 사시는 분들, 주민들이 그냥 동네 공원처럼 이용하는 그런 느낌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어, 일단 송학동 고분군을 다녀왔고요. 산책로도 되게 잘 돼 있고 크기가 작지만 그래도 산책하기 좋은 그런 곳이었습니다. 어, 근데 이제 여기 둘러보다가 알게 된 게 바로 옆에 노란색 유채꽃밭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지금 배는 고픈 상태지만 어차피 점심 먹으러 가는 길이라서 들렀다가 점심 먹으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까 유채꽃밭 있는 쪽이 어딘가 했는데 읍 행정복지센터, 그러니까 읍사무소죠. 주차를 하고 나오면은 바로 이렇게 유채꽃밭이 보이네요. 어, 약간 유채꽃 시기가 이제 좀 지나지 않았나 생각이 했는데 아직도 여기에는 이렇게 유채꽃들이 있습니다. 어, 생각보다 엄청 넓어요. 어, 되게 좋네요. 이런 거 있으면은 사람들이 좀 많이 올 것 같고, 아무래도 남녀노소 다 꽃은 다 좋아하니까요.
어, 일단 밥을 먹고 왔고요. 상족암 군립공원이라고 거기에 한번 가서 어, 거기 둘러보는데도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아서 여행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죠. 어, 지금 상족암 오기 위해서 왔는데 여기랑 공룡박물관이랑 바로 붙어 있네요. 그래서 공룡박물관 쪽 주차를 하고 일로 가면은 상족암도 나올 것 같아요. 어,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다시피 경남 고성은 공룡 발자국이 나온 곳으로 유명하죠. 어, 공룡 테마파크처럼 이렇게 공원이 꾸며져 있는데 아마 어린 아이들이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실제로도 여기에 어린 아이들이 있는 가족 단위로 오신 분들이 많고, 저도 기왕 온 김에 약간 좀 동심의 세계로 돌아가서 한번 박물관도 둘러보고 상족암도 한번 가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발바닥 한 틀어야 되겠는데.
안 돼, 쫓겨 나와서 안 된다. 아, 베르스 여면 되잖아. 이렇게. 어, 언니들 표정 너무하고 왔나 봐. 아, 네. 어.
어, 이제 상족암도 한 바퀴 쓱 둘러봤고 앉아서 생각도 좀 정리하고 그러고 있었고요. 이제 슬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어, 둘러볼 곳은 웬만한 건 다 둘러봐서 가는 길에 뭐 좀 볼만한 거 있으면 거기 좀 둘러보고 복귀를 하려고 합니다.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괜찮은 곳이었던 것 같아요. 음, 일단은 다시 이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저기에 있는 것들이 다 공룡 발자국인 것 같아요. 초식 공룡 발자국이라고 하네요.
Everything is easy when it's done. Everything is hard when you're on the run. Every single moment I lost with confusion. I don't know where to go, but would you lead my way? 'Cause navigation's never a thing I'm good for. Lose my mind trying to get Yours. Take me away from it all. Show me the way. You know I'm lost. Take me away from it all. I'll be your atlas. You could be my compass.